상 주시는 걸 안 믿으면은 벌 주는 것도 안 믿어. 어? 상 주시는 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못 믿으면은 벌도 주신다 하는 것도 알아야 되지. 에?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다. 그러니까 그럼 못 볼 자도 있다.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거지. 에? 그리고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가면 왕권을 안 가지고 온 예수를 볼 수도 있고 <laughs> 이렇게 들릴 수 있어야 자꾸 깨달아지는 거야.
아멘.
어? 내가 이게 깨달으려고 하면은 이게 생각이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는데 생각이 안 돌아가. 듣는 대로. <laughs> 금방 아는 것 같은데도 왜 안 될까? 속 사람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그때 여기가 베델이오니 11조를 내가 바치겠습니다. 그 성경 어디 있어? 11조 내라는 말은 말라기 한 장뿐인데? 이런 사람도 있는데 그걸 경험한 사람은 하지 마라 해도 11조를 해.
아멘.
<laughs> 그래, 육신적으로 믿는 사람은 수판탱이 가지고 믿는데, 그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그때 성전을 짓지 말고, 이거는 막 금방 허물어질 수 있는데 그때까지 짓지 말고 내가 마음의 성전을 지으라.
아멘.
응? 지금은 예수님 마음의 성전을 지어야 돼, 우리가.
아멘.
그때 성전이 그거는 지나도 그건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도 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말이야 어떤 아이고 이쪽 보면 순복음교회는 막 한 500평 되니까 나는 501평을 지어야지. 근데 중앙교회는 501평 지으면 나는 무슨 505평을 지어야지. 이게 타락 안 했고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가, 그 유명한 사람들이 이렇게 지도자가 이러니까 쫄개이들은 뭐 <laughs> 아는 게 있어야지, 뭐 분별을 할 수가 있어야지. 아, 이러면 내 얼굴에 또 침받는 거야. 이것도 사실은 내 얼굴에도 침받는 거야. 나도 목사고 뭐 나도 그렇게 옛날 또 살았으니까. 그러나 나도 이제는 죽을 때가 다 되니까 하나님 앞에 마지막 갈 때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니까, 어? 그때는 영벌이냐 영신냐.
결판 나거든. 그동안에는 기회가 있어. 살아있을 때 열심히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는 악의 부활로. 뭐 어느 부활로 들어가죠? 어느 부활? 선의 부활이죠. 부활을 믿어요?
아멘.
네? 부활을 믿어야 돼요. 근데 부활이 육신이 안 죽는 게 아니고 우리 육의 속성이 거룩한 속성으로 바뀌는 거야. 그전에는 짐승 같은 속성이 하나님의 속성으로, 예수님의 속성으로, 하나님의 빛의 속성으로 바뀌는 거야. 이게 바뀌어서 속성이 바뀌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이 세상에서 영생을 누리다가 영생의 축복을 누리는 거야. 예수님 십자가에 탁 달려가서 우편 강도에게는 야, 니는 나하고 오늘 에덴 동산에 간다. 좌편 강도는 야, 니나 구해봐라. 네가 무슨 구세주고. 내가 그 왼편 강도였어. 아버지 해준다 해놓고도 안 되고 말이야. 나는 뭐 아비와 자식과 전토를 벌이고 그렇게 평생을 내가 고생해 왔는데 아버지 이제 죽을 때가 다 됐는데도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앉았고 말이야. 원망은 <laughs> 지가 잘못 믿어놓고 <laughs> 원망을 예수님한테 한다. 끝까지 끝까지 그걸 우리가 믿고 순종을 해야 되는데, 이 속에 우리가요 하나님 축복을 못 받으면은 불만이 나와, 불평이 나와. 보통 사람들은 뭐 겉으로 정말로 하나님 살아있어? 이런 식으로도 생각하지만, 영성하는 목사는 또 속으로 그렇게 와도 속으로 막 혼자 막 꿍꿍 앓지 겉으로 말도 못하는 거야. 진짜 천국이 있는가? 하나님이 있는데 왜 이렇게 뭐 축복도 안 주고 만날 말이지, 마누라도 막 없고 말이지, 자식도 없고 말이야, 남들이 말이야 자식 자랑 하자고 말이야, 둘이 말이야 영검 한라에 가는 거 보면 아유, 세상 저렇게 부러워. 정말요. 나는 그렇게까지 살아와서 하나님 앞에 내 딴에는 그래도 충성한다 했는데, <laughs> 예. 왜 이 모양 이 꼴이고 예수님, 내가 왼편 강도였어.
그래서 이제 오른편 강도가 되면은 그래도 예수 가망이 없어. 뭐 부활이라 해놓고서는 뭐 부활이라 하더니 뭐 그냥 영원히 죽지 않는다 하더니 뭐 그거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laughs> 지난해나 똑같네. 그래도 한 사람은 믿고 한 사람은 안 믿었어. 한 사람은 김을 메고 한 사람은 김을 안 맸어. 한 사람은 네? 기름 준비를 했고 한 사람은 기름 준비를 안 했어. 한 사람은 올라가고 한 사람은 못 올라가고. 한 사람이 아니지. <laughs> 그게 바로 난지도 몰라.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 에? 그럼 비유적으로 말하는 거지. 우리가 하는 진리를 알면은 끝까지 성경을 열어야 돼요. 성경 열고 하나님과 대화를 자꾸 할 수가 있어야 돼.
아멘.
대화를 하는 것이 기도야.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기도야. 하나님과 소통하는 게 기도야. 여러분, 이 세상 사는데 문제가 있을 때 대화를 나눌 사람이 없다는 것을 경험해 봤어요? 예? 그렇죠. 얼마나 답답해. 내가 하소연도 좀 하고 이렇게 하면 좀 위로라도 받을 수도 있고, 친구라도 있어서 그렇게 하면 좀 좋은데, 자, 친구한테도 말할 수도 없고 신랑한테도 말할 수도 없고 말해봐야 통하지도 않을. 더군다나 자식한테도 말할 수도 없고. 아이고 답답해. 답답하면 스트레스 받는 거요. 스트레스를 받아. 절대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지금 모든 질병이 스트레스로 오는 거야. 고혈압이고 당뇨고 뭐고 간에 물론 뭐 우리가 음식을 잘못 먹기도 하고 뭐 해서 오기도 하지만은 스트레스가 제일 병의 원인이야. 마음에 평안이 오면은 스트레스가 없어지고 기쁨이 오고 행복이 오면은 스트레스가 없어져.
아멘.
갈등이 없어져. 행복함을 느껴.
아멘.
야, 참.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데 말이야. 그걸 뭐 언제 줄라는가, 아유, 이때나 줄란가 저때나 줄란가 말이지. 기도만 막 제가 막 와 주시옵소서. 또 기도원에 가가 뭐 봉사 또 얘기하기 금방 주는 것 같아. 아멘 아멘 해놓고 또 뭐 좋아가지고 저녁 때면 푹 꺼지고 또 영감제이 만나면 막 좀 이상하긴 해. 문제가 자식 죽으니까 또 이제 돈 걱정이 많아. 저거는 자식 저거. 온갖 세상 인생에 이런 것들이 내 영혼이 잘못되지면은 잘 될 수가 없어. 내 영혼이 잘못되지면은 모든 일이 잘 안 풀려. 내 영혼이 잘 돼야 만사형통하는 거야. 아침에도 아침에 말이야 출근하는데 말이야 마누라가 바가지를 끌지. 나는 목사가 말이야 설교하러 올라가는데 마누라가 바가지를 팍팍 끌어가지고 속을 뒤집어 놓네. 나는 원고 보고 하는 설교 아니야. 내 속에 성령이 기름 부음을 통해서 설교하는데 그러면 뭐 설교가 안 나와. 죽고 싶어. 야, 제발 제발 아침에는 내가 강대상 올라갈 때는 좀 그러지 말고 다른 때는 지금 이 순간 그런 놈 내 심장이 뒤집히고 마귀가 발동되지 마. 말씀이 나오나 성령도 역사하고 감정만 나오고 제발 비록 아침에도 그 목사는 더군다나 더 예민해. 그냥 원고 뺏겨가지고 하는 거는 뭐 칸님고 하는 거니까 뭐 마음이 상관없어. 어? <laughs> 성령 역사하든 뭐 마귀 새끼가 역사하든 뭐 뺏겨가지고 뭐 하니까 뭐 걸때하게 무슨 누가 누가 말하고 뭐 은혜가 받고 말이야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거든. 성령으로 역사하는 사람은, 설교하는 사람은 이 성령 역사하면은 관계 설교를 할 수가 없으니까 죽고 싶어. 그때는 뭐 목사가 죽고 싶다 하지만 제일 그게 죽고 싶어. 그때는 그걸 몰라주는 게 사람들이 내하고 같이 사는 마누라가 그걸 몰라주는데 누가 알아주겠노? 여러분이 알아주나? 안 알아. 성도가 알아주나? 안 알아줘. 죽을 지경이야. 영적인 사람은 그래서 핍박받는 거야. 이게 뭐 핍박받는 게 뭐 전도할 때 갈 때 물바가지 피우고 막 그것만 핍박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라. 예. 그래서 우리 속에 성령이 역사하는 사람은 육의 사람으로부터 핍박받게 돼 있어. 그러나 핍박도 겸하여 받지만은, 핍박도 받지만은 영광도 겸하여 받는다. 두 가지를 다 받아. 아유 아버지 <laughs> 한 가지만 주시지 <laughs> 왜 고난도 주시고 영광도 주실라 하나.
두 가지를 다 주는 거니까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에? 불평이 와도 하나님, 이 불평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족을 주시려고, 또 마귀가 역사를 해서 내 심령을 괴롭히라도 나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시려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시려고. 여러분 연단 안 받아보면 권세가 안 생겨. 그래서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꼭 연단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채찍이라고 그래요. 두드려 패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두드리 마음은 정신 차려요. <laughs> 나 하나님 앞에 하도 두드리 많으니까 내가 그래서 성경이 열린 거예요. 곱게 곱게 자라도 이 성경이 안 열리면 마귀 역사할 때 마귀를 못 이겨. 마귀를 이겨야 돼. 마지막에는 마귀를 이겨야 돼.
아멘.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는지 이건 모르면은 어디로 가겠어요? <laughs> 마귀한테 치면 어디로 가요?
마귀 편이죠.
마귀 집으로 가는 거지. 천국으로 못 가고. 아무리 주여 주여 하고 기도 많이 해도 하나님 뜻대로 안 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 아니, 하나님 뜻이 뭡니까? <laughs> 교회 나오면 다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복잡하고 어렵게 그래 믿어요. 내 속에서 예수님이 오시면은 가르쳐 주셔야.
아멘.
가르쳐 주세요. 내 속에 예수님이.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 내가 착하게 살고 내가 뭐 열심을 내고 뭐 헌금을 많이 한다고 <laughs> 주는 것도 아니고. <laughs> 어? 아이고, 옛날에 천주교는 뭐 돈 많이 내면 성전을 짓고 말이야. 땅 동그라미가 돈 던지려면 영혼이 뭐 연옥에 있다가 천국 간다 하고 막 이렇게. 이게 사기지. 사기요, 사기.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났는 거야. 마찬가지로 지금도 개신교도 마찬가지로 사기를 쳐요. 말하자면은. 아이고, 이게 참. 천주교 우리 형제들이, 내 형제들이 주교도 있고 저것도 있어요. 신부도 있고. 내 친구도 나하고 신부 될라 하던 친구가, 나는 이제 신부 될라 하다가 신부가 안 되고 그런 신부 된 사람이 있어.
이 종교가 아니야. 칼빈도 아니고 알미니안도 아니고 순복음도 아니고 실질적으로는 내 속에 예수님이야.
아멘.
실상으로 와야 돼. 실상.
아멘.
실상으로. 객관적인 하나님 플러스 주관적인 하나님 합해지면은 실상이야. 진리와 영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아멘.
응? 진리와 영으로 예배할 때가 실상으로 온다. 이 말이야. 실상. 응? 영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은 진리라는 것은 문자로 보여. 문자로 보인다고 해서 그게 알맹이가 없으면 안 되거든. 에너지가 없으면 안 돼. 영이라는 것이 바람이기도 하고 생기. 예? 바람이라 하지만은 이 바람이 우리 속에 기운이야. 기운. 예수님의 호흡이야. 예수님 성령 받으라. 우리에게 예수님 기운이 있는 거야.
아멘.
예? 마음에도 있어야 되고 생각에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게 예수님 기운이 충만해야 돼. 예수님 기운이, 예수님의 지혜가 충만해야 돼. 능력이 충만해야 돼. 사랑이 충만해야 돼.
아멘.
그러면 아, 예수 닮았네.
아멘.
예수 닮았으니까 눈도 이렇게
<laughs> 아멘.
보기만 봐도 웃음인데 막 기쁨이 오네.
아멘. 아멘.
어? 아, 보기만 봐도 빛이 나네.
아멘.
그런 거요.
아멘.
예수님 실상으로 오면은 다 달라져. 뭔가 자꾸 달라져. 이 세상에 뭐 하는 일도 뭔가 자꾸 좋은 일이 자꾸 일어나.
아멘.
안 될 것 같은데도 잘 돼가는 일이나 일어나.
아멘. 아멘.
아이고, 내가 생각할 때는 저게 아이고 안 되는데 하는데 보면은요, 하나님이 사랑을 입은 사람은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전화위복이 돼. 야, 그러면 참 하나님이 아, 정말로 살아계시는구나.
전기불 끊어지는데 목사님 어떡합니까? 이 전기하면 끊어지면 요 이제 석 달 두고 한꺼번에 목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전기결도 못 켜고 지하실에서 왜 삽니까? 가만히 있어. 하나님
아우.
주실 거야. 뭐 어디도 뭐 저금해놓은 것도 없고 뭐 아는 사람도 없고 뭐 그러니까 어떡하노? 똥배짱이지. 똥배짱. 어릴 때는 똥배짱도 통하더라니까. 예수 믿는데 하나님은 오죽 답답해서 저게 무지막지하게 말이야. 무조건 달라고 막 하고 그거하고 기다리고 앉으시. 그래도 내가 모른 척 할 수는 없고 아이고 저거는 달래줘야지 하고 확 딱 주는 거예요.